어우, 냄새가 되게 좋네.
네, 고소해요. 와, 이거 진짜 집 돌아오면은 엄마가 딱 생선 구우면 나는
그 냄새지.
자, 삼치 나왔습니다.
나왔다, 나왔다, 드디어.
예.
와우.
갈치하고 삼치하고 먼저 나왔습니다.
와.
와, 삼치 크다. 상어.
약간 튀겨서 이렇구나.
삼치는 어디서 가져오시는 거예요?
연안부두에서 가져와요.
아, 여기 바로
아,
예, 모든
저기죠?
연안부두.
생선은 다 연안부두에서 가져와요.
어쩌다 한번 떠나는 데는.
아니, 그리고 이게 저희는 오븐에 굽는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닌가 봐요.
예, 삼치는 기름이 좀 닿아야지 부드럽고 기름이 전혀 안 닿으면 또 이렇게 단단한 부분이 생겨서.
네.
아.
그럼 부드러워. 이게 더 부드러워요?
네, 예, 요 갈치도 기름이 좀 닿아요. 기름이 좀 닿은 다음에 바로 그릇에다 구워요. 예, 그래서 모든 생선이 똑같이 굽는 게 아니라 그 특성에 맞춰서 맛을 예, 좌우하니까.
아. 오.
예.
어떻게 그냥 이렇게 뜯어서 찍어서 먹나? 어떻게 먹어야 되나요?
네, 이거는 여기서 그냥 이게 부드러워서 그래서 바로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해서
네. 아.
발라서 부드러우니까 잘 찍어져요. 여기다 해도 되고 여기다 해도 되고.
알겠습니다.
예.
참치찌개 하나만 해주실 수 있을까요?
참치찌개 해드릴까요?
네.
참치찌개.
네.
참치찌개.
저 김밥, 아, 김밥이란다.
공깃밥?
김치 참치찌개.
네,
예.
계란말이.
밥 하나만 주세요.
예, 공깃밥 하나 하고.
공깃밥 하나 더 주세요.
두 개 주세요.
알겠습니다. 두 개요.
예.
예.
계란말이도 먹어야 되지 않나?
드셔야지. 여기 오시면 계란말이 드셔야 될 거예요.
아, 밥 먼저 드세요.
후회하시니까.
아, 그래요? 그럼 그것도
예, 맛있게
아.
주세요.
드시니까. <laughs> 네.
그것도 주세요. 아, 사장님 장사 잘하시네. 전 이거 뜯어도 돼요?
아, 또 생선까지 발라주는 남자예요?
이게 맛있는데. 이 뜯는 거.
어, 그래?
그런 거 제가 해야죠.
이거를
어떻게 먹어, 너는?
들고 뜯어야지 뭐.
이렇게 해서 요거를 이렇게 그냥 갈비처럼 이렇게 뜯는 거예요.
응. 누나, 이거 드시면 될 것 같은데?
아, 맛있다.
맛있어?
네. 원래 생선은 배 안 불러요.
그럼 금방 꺼져.
와, 오빠 드셔보세요.
와.
와, 이거 정갈한 거 봐.
우리.
이거를
드세요.
어, 좋아.
와, 이거 쌀밥이랑 먹으면 진짜 맛있네.
오, 삼치. 어우, <laughs> 찍는 게 나아?
아, 안 찍는 것도 전 좋아요. 원래 안 찍는 거 좋아요.
비린내가 없는데?
비린내 없어요. 와, 너무 담백한데? 야, 좋은데? 저 원래 삼치 진짜 좋아하거든요.
나도. 그러니까 확실히 한번 튀겼다가 하는 그게 다르다. 맛이.
완전 부드럽네요.
완전 부드러워.
왜 이렇게 착한지 몰랐어.
사장님이 얘기한 대로 튀겨서 그런지 부드러워. 뻑뻑한 게 없어.
아, 좋은데?
그 튀겼다가 구우니까 더 맛이 괜찮은가 봐요.
훨씬 맛있어요.
더 고소하고 부드럽고.
이게 메인 쪽 그 좀 가운데 부분은 부드러우면서도 약간 튀겨서 고소하고 약간 옆에 이 뭐라 그러지?
이게
사이드 부분 쫄깃쫄깃해요. 식감이 다양하네.
약간 튀김기가 있으니까 더 맛있어.
좀 뻑뻑할 수 있는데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런, 고소해.
아, 삼치 좋다.
야, 밥 나오기 전에 다 먹겠다?
그러니까 아, 어떡하냐?
먹어, 먹어, 먹어.
밥이 나와야 되는데. 아, 하나 더 시키지 뭐. 아닌가?
맘대로 해.
아, 맘대로 해. 아, 너무 좋다.
오늘 두 분 컨디션 좋네요.
아니, 생선은 원래 좀 덜 배부른 친구라.
와. 와.
그지, 그지. 저 할 수 있습니다.
어?
갈치도 먹어보자.
갈치도 좋은데?
아, 갈치 통통하다.
갈치도 되게 튼실하다.
갈치 맛있다.
실하다. 맛있다, 갈치도.
와, 기름에 튀겨야 되네, 생선. 응?
갈치는 원래 이래야 돼. 한번 튀겨서 가시도 웬만하면 씹어준다.
이거 안 찍어 먹어도 간이 맞는데? 그냥 진짜 추억이 그대로 묻어있는 그런 거리 같아.
자, 공깃밥 나왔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
예, 박대도 더불어
박대.
어때?
나왔어요. 예, 이게 박대가 얇을 박자예요.
얇을박.
네.
아, 감사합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어우.
갈치는 이거지. 딱 잡고 가운데 살. 와, 이거 봐. 살 진짜 통통한 거.
갈치 덮밥인데, 갈치 덮밥.
오.
오우.
와, 이거지, 언니. 바로. 야구르지.
야, 한 마리 다 넣냐? 와. 응. 어우, 갈치 좋다.
갈치도 좋다.
아, 맛있다, 이것도.
삼치.
이번엔 삼치.
밥도둑.
다 먹어.
이거 박대.
내가 먹을게. 내가 먹어.
이건 그냥 뜯으면 되나 또?
아, 이거 생선 발라먹기 귀찮아서 잘 안 먹는데 이게 맛있네.
그리고 살집이 다 큼직큼직해서 뜯어먹는 맛이 있어요. 얘는 약간 노가리 같다.
술안주로 딱이지.
네. 얘는 확실히 약간 반건조예요? 그런 느낌인가?
박대는 살짝 건조해갖고 먹을 거야.
맞죠? 그 약간 쫄깃쫄깃한 그 건조의 향이 있어요.
박대는 되게 비린내가 안 나서 참 좋아. 다른 것도 비린내 안 나.
아, 여기 지금 나온 것 중에 비린내 나는 게 없어.
자, 임연수 나왔습니다.
어우, 이면수, 이면수, 이면수.
예, 임연수 다 좋아해요.
아, 반가워.
입에서 살살 녹아요. 이건 치워도 되겠네요.
아.
예. 굉장히 크죠?
네, 와, 임연수 왜 이렇게 커요?
와, 되게 커요.
보기만 해도 먹음직스러워요.
아우.
예.
와, 임연수가 원래 이래요?
사이즈 좋다.
저는 임연수 참치 하나만 더 해주시면 안 될까요?
참치요?
네.
박대는 약간 뭐 노가리 맛 뭐 이런 게 나요?
야, 약간 노가리 맛 같은 거예요. 그리고 얘는 진짜 너무 담백해요.
박대가 담백해요.
진짜 담백해.
아.
박대 매력.
생긴 건 못생겼는데.
못생겼어.
콘텐츠 공작소. 즐겨봐 E채널.